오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가슴을 울리는 명언 한 스푼과 함께 지구라는 교실에 온 우리의 진짜 목적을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잠깐 숨을 고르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심장이 뛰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거기엔 분명 왜 내가 여기 있을까? 라는 물음이 숨겨져 있죠. 오늘 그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제가 처음 이 질문을 던졌을 때 솔직히 너무 막막했어요. 나는 그냥 회사 다니는 평범한 사람일 뿐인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어느 날 한 문장이 제 가슴을 후려쳤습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가 먼저이고 물질적인 존재는 그 다음이다. 와, 이거 뭔가 다르더라고요. 여러분도 잠깐 눈을 감고 이 말을 되새겨 보세요. 그러면 이상하게도 가슴 한구석이 따뜻해지면서 맞아, 나는 단순한 육체만으로 살아온 건 아니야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깨달았습니다. 지구는 학교고 우리는 이곳에 영적인 숙제를 끝내고 졸업하려는 학생이란 걸요. 말이 쉽죠? 숙제라는 게 뭔지 아직 모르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키워드, 관계입니다. 지구 교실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배우는 과목이에요. 부모님, 친구, 연인, 심지어 지나가는 행인까지 모두가 나의 연습장이죠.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말해본 적 있나요? 진심 어린 한마디는 상대방의 영혼을 움직입니다. 그건 곧 내 영혼의 근육이 한결 커지는 거예요. 두 번째 키워드, 선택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우리는 시험지를 받아듭니다. 지하철에서 노약자석을 보고 자리를 양보할까 말까. 사소해 보이죠? 하지만 그게 1점짜리 문제가 아니라 100점짜리 종합 문제랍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선택은 곧 신념의 지문이니까요. 당신이 진짜로 믿는 가치가 드러나는 순간이죠. 그럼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지금까지 몇 점짜리 선택을 해왔다고 생각하세요? 댓글로 자랑 좀 해보세요. 세 번째 키워드, 용서입니다. 이건 고급반 수업이에요. 저도 아직 미들 시험 중이거든요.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한다고요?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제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그 사람도 지구 교실에 온 수험생이라고 상상해보세요. 그러면 어느새 아, 저 사람도 시험지 못 풀어서 난리 났구나 싶어집니다. 이 마음이 생기면 용서가 아니라 공감으로 변합니다. 그게 바로 영혼의 단백질이에요. 자, 이제 쉬어가는 시간. 제가 좋아하는 명언 한 줄 드릴게요. 삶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것이다.
버트런드 러셀의 문장을 처음 봤을 때 저는 맥북 사는 걸 미뤘어요. 대신 그 돈으로 장애인 단체에 기부했죠. 그리고 놀랍게도 그날 저녁 제 메일로 당신 덕분에 휠체어를 샀습니다 라는 사진이 왔습니다. 와, 진짜 소름이었어요. 여러분도 뭔가 소유를 포기하면 경험이 찾아옵니다. 그 경험이 바로 영혼의 학점이 되는 거죠. 이제 중간고사 시간. 문제. 당신은 왜 아침에 일어나는가요? 댓글로 답 달아보세요. 돈, 명예, 사랑. 다 맞는 답이지만 가장 고득점은 영혼의 성장을 위해라고 적는 겁니다. 네 번째 키워드, 자기 발견입니다. 이건 졸업 논문 주제예요. 쉽지 않지만 가장 재밌죠. 혹시 혼자 산책하면서 문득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지? 하고 놀란 적 있나요? 그게 바로 영혼이 수업 중인 거예요. 저는 한밤중에 갑자기 사실 나는 누군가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나를 미워했구나 깨달았을 때 눈물이 퍽 나왔습니다. 그 순간 마치 교실 천장이 열리고 빛이 쏟아지더라고요. 그게 바로 영혼의 A 학점 받는 순간이었죠. 다섯 번째 키워드, 사랑의 실천입니다. 이건 졸업시험이에요. 합격하면 진짜 졸업합니다. 사랑이 말처럼 쉬웠으면 세상은 지금쯤 천국이었겠죠. 하지만 제가 단숨에 실천할 수 있는 사랑의 3초 룰이 있어요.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지금 생각난 김에 사랑해라고 보내세요. 딱 3초면 충분합니다. 보내고 나면 가슴이 콩닥콩닥거릴 거예요. 그 진동이 바로 영혼의 졸업장 서명이랍니다. 자, 잠시 숨고르기. 지구 교실이라는 말 처음엔 낯설었죠? 이제는 조금 익숙해졌나요? 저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는 순간 교실 문이 살짝 열린다고 믿어요. 바로 그게 제 역할입니다. 이제 마지막 명언 하나 남겼습니다. 너는 영혼을 가진 인간이 아니라 인간 경험을 하고 있는 영혼이다. 피에르 테아르 드 샤르당. 이 말을 처음 접했을 때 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한참을 울었어요. 마치 오랜 친구가 고생했어라고 안아주는 느낌이었거든요. 여러분도 지금 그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나는 완성되지 않았지만 완성되고 있다고 속삭여 보세요. 그러면 가슴 한쪽에서 따뜻한 불씨가 피어오릅니다. 그게 바로 영혼의 출석 체크 소리예요.
이제 졸업까지 한 과목 남았습니다. 과목명은 믿음입니다. 믿음 없이는 아무것도 완성되지 않아요. 믿음이란 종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내 삶에 의미가 있다는 미덥지 못한 확신이죠. 저는 매일 아침 거울 보며 오늘도 영혼이 성장할 날이다라고 외쳐요. 처음엔 쑥스러웠지만 지금은 그게 제일 재밌어요. 여러분도 내일 아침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하루 종일 나는 수업 중이다라는 생각이 미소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졸업 후의 풍경을 상상해보세요. 지구 교실을 졸업하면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그곳에선 사랑한 만큼, 용서한 만큼 좋은 자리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도 우리는 예습 중인 셈이죠. 어떤 방식으로든 말이에요. 영상이 끝나면 댓글에 나는 지금 영혼의 몇 학년생일까? 라고 남겨보세요. 서로의 답을 보며 웃음도 나누고요. 저는 아직 3학년이라고 자부합니다. 가끔 2학년으로 떨어질 때도 있지만 그래도 다시 올라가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에게 숙제를 하나 드릴게요. 오늘 밤 누군가에게 고마움을 표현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바로 지구 교실에서 제출하는 오늘자 과제입니다. 선생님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의 영혼이죠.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가슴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었다면 제가 가장 기쁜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영혼의 종이 울리고 있어요. 듣지 못하셨나요? 괜찮습니다. 곧 들리기 시작할 테니까요. 그럼 나중에 또 만나요. 구독과 알림 그리고 사랑 많이 부탁드려요. 우리는 영혼의 학생들이니까요.